아, 여러분, 어, 이제 요한계시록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요한계시록 십오 장 말씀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오 장부터는 사단과 그의 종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서는 어, 사단이 교회를 위협하고 어, 교회를 공격하는 모습을 예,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사단의 위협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그 사단의 숫자는 육육육에 불과했죠. 불완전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십사 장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미 승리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제 십오 장부터 십팔 장까지는 사단의 왕국이 어떻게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지, 하나님의 진노의 심포, 심판을 경험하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장 일 절을 보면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하고 말씀합니다. 어, 이제 하나님께서 마지막 진노의 재앙을 에, 통하여서 사단과 사단을 따르는, 어, 백성들, 사단의 세력들을 심판하시고 이제 우리 주님 다시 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시겠다라는 말씀이죠. 사단과 그의 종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마지막 재앙으로 이 땅에 쏟아질 겁니다. 어, 세상은 사단의 유혹을 받아 사단에게 속아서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사단은 돈과 권력과 쾌락으로 온 땅을 장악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람들은 돈과 권력과 쾌락이 없으면 불행해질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렇게 사단의 지배를 받은 사람들은 사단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는 거죠. 자기의 욕망의 노예가 되어서, 어, 거짓말하고 탐욕을 부리고 음란하고 폭행을 에, 저지르며 살아갑니다. 특별히 사단은 여자의 남은 자손들, 곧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끊임없이 괴롭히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위협합니다. 계속해서 유혹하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사단의 궤계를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진 않습니다. 하나님이 일곱 천사를 통하여서 일곱 재앙을 내리시면서 사단과 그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을 단숨에 무너뜨리시는 겁니다. 그것이 종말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우리 주님 다시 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을 여신다는 거죠. 이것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이 절을 보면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사람들. 사단이 아무리 하나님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단이 아무리 세상의 성공이 중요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의 계명을 지켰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승리를 찬양하는 것이 삼 절과 사 절에 등장하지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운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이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승리를 아는 거룩한 백성들은 이 마지막 시대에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심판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마지막 시대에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은 세상의 유혹과 위협을 두려워하거나 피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그 세상을 심판하실 하나님을 끊임없이 찬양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미 승리하셨고 또 승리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오 절을 보면 하늘의 증거장막의 성전이 보입니다. 이 증거장막이라는 것은 증인들의 장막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특별히 사단의 유혹과 위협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증인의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을 위한 처소, 그들을 위한 집을 하늘에 준비하고 계신 거죠. 이 증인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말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이시다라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이 계시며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실 오는 세상이 있다고 증언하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증인이 되어야겠죠. 근데 그 증인들을 위한 집이 하늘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집으로부터 하나님의 마지막 재앙이 담긴 금 대접 일곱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일곱 대접이 하나씩 세상에 쏟아부어지면서 이 땅은 하나님의 심판의 진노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요한계시록 십육 장부터 십팔 장까지 그 하나님의 심판의 진노가 이 땅에 쏟아질 때 이 땅이 어떻게 심판받는지, 사단이 어떻게 심판받게 될 것인지를 우리가 목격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우리 눈에 보이는 사단의 세력은 굉장히 강력해 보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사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교회가 때로는 무기력하게 세상의 조롱을 받기도 합니다. 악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며 자기의 이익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너무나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사단과 그의 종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 심판을 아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이 사단과 그의 종들을 심판하실 것이고 그들을 이기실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거죠. 여러분, 그 심판이 우리 눈앞에 있는데 그 심판의 대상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심판의 증인으로, 그 심판의 목격자로 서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반드시 오실 것이고 곧 오실 겁니다. 우리 주님 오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 땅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과 부귀 영화를 따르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의 위협 앞에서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지며 영원한 복음을 외치며 살아갔던 증인들은 그 심판의 목격자로 서 있게 될 겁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그 마지막 심판의 때에 하나님의 심판의 증인으로 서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우리 흔들리지 말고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세상의 성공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믿음을 지키며 말씀을 지키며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참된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이 땅이 심판받게 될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심판받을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심판받을 세상을 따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순결한 신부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심판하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